세상을 바꾸는 교육 중심 MVP 대학, 삼육대학교가 MVP 대학으로 더 큰 도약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119년의 오랜 역사와 인성교육에 기초한 확고한 교육이념, 글로컬 리더를 키우는 명실상부한 MVP 대학으로의 도약이 삼육대학교가 나아갈 길입니다. 삼육대학교의 MVP는 미션, 비전, 열정을 의미합니다. 수도권 22, 전국 20% 대학 진입을 목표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교육, 세상을 변화시키는 대학을 실현하면서 혁신적인 대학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약학은 인간의 건강 증진과 보건위생, 특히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활용되는 물질에 관해 연구하는 응용과학입니다. 삼육대학교 약학대학은 의약품의 개발, 생산, 공급, 유통, 환자 중심의 최적 약료, 보건의료 빅데이터 활용 등 약사 직능 수행과 요구되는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생명약학, 산업약학, 임상약학, 사회약학 등의 다양한 교과목으로 구성된 교육과정을 제공합니다. 삼육대학교 약학과는 1979년 3월에 개설하여 첫 30명의 신입생이 입학한 이래 1,300명 이상의 약사를 배출하였습니다. 2007년 9월 단과대학인 약학대학으로 승격되었으며 학부 과정뿐 아니라 대학원 과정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본교를 졸업한 동문은 지역사회 약국, 병원 약국, 제약회사, 정부와 공공기관 등 약업계 각 분야에 진출하여 보건의료 산업 발전 및 국민 건강 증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 한국약학교육평가원으로부터 5년간의 교육 프로그램 및 교육 환경에 대해 완전 인증을 득하였고, 재정, 교육과정 및 교육 성과, 학생 지원, 교수 연구 및 봉사활동 등 모든 영역의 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 우리 삼육대학교 약학대학이 충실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아울러 2022년 통합 6년제 학제 전환에 맞추어 새로운 교육과정을 구축하여 운영 중입니다. 약학대학의 구성원들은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 발전에 따라 변화하는 약사 직능의 사회적 역할에 부응하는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해서 교육과정을 혁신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육대학교의 교육 이념에 따른 지, 영, 체의 균형 잡힌 전인교육을 통해 보건의료 산업의 발전과 국민 건강 증진에 이바지하는 약학 전문 인재 양성을 사명으로 책임감과 윤리의식을 갖춘 약학인재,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약학인재, 나눔과 참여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약학인재라는 인재상에 부합하는 전문인 양성을 목적으로 약학 전공 교과 과정과 함께 재학 중 비교과 과정을 이수하여 자기주도 학습 능력, 글로컬 능력, 인성을 겸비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1단계에서는 공인 영어 성적 20%와 필답고사 80%가 합산하여 5배수 선발을 진행합니다. 2단계 전형에서는 1단계 성적 80%, 면접 20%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공인 영어 성적은 다수의 편입생 수험생이 토익 성적을 제출하고 있으며 2025학년도를 기준으로 공인 영어 성적의 반영 기준은 토익의 경우 900점 이상, 토플 IBT는 105점 이상이면 만점으로 평가하여 반영하고 있습니다. 타 약학대학들보다 공인 영어 성적 만점을 부여하는 기준이 수월한 편이므로 공인 영어 성적은 반드시 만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약학과 필답고사는 화학, 생물학 총 두 과목을 시행하고 있으며 객관식 사지선다 형식의 50문제가 출제됩니다. 특히 두 과목의 필답고사 사이 쉬는 시간은 별도로 부여되지 않으며 화학 25문항, 생물학 25문항을 60분 이내에 풀어야 합니다. 경희대학교와 유사하게 화학 및 생물학을 한 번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출제 난이도가 높은 문항의 풀이를 고려하여 각 과목 간 시간 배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삼육대학교 면접에서는 전공 적합성 30%, 발전 가능성 30%, 인성 40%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공 적합성 항목에서는 전공에 대한 관심 및 이해도를 평가하며 발전 가능성 항목에서는 창의성, 리더십, 문제 해결 능력, 도전 정신, 목표의식, 열정 등의 다양한 분야를 평가하고 인성 항목에서는 타인에 대한 이해 및 포용력, 사회성, 배려심, 공동체 의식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26학년도 편입학 원서 접수 일정은 25년 12월 15일부터 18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학대학 필기고사 시행 일정은 26년 1월 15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편입학 수험생 여러분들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예정 일정을 안내드렸으며 반드시 최종 발표되는 26학년도 편입학 모집 요강에서 확정된 일정은 직접 확인하셔야 한다는 점 당부드립니다. 편입학 전형 방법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변경사항이 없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1단계 공인영어 성적 20%와 필기고사 80%, 2단계 1단계 성적 80%와 면접 20%로 평가하며 삼육대학교 약학대학은 타 약학대학과 달리 선수 과목이 없다는 점도 안내드립니다.
국내 4년제 대학의 2학년 이상 수료자, 졸업 예정자는 다음과 같이 세 종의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2학년 이상 수료 예정 증명서 또는 졸업 예정 증명서, 두 번째로는 전 학년 성적 증명서, 세 번째로는 공인 영어 성적 증명서입니다. 제출 서류의 경우 지원 자격에 따라 상이하기 때문에 반드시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편입학 모집 요강을 확인하셔서 준비하실 것을 안내드립니다. 필기고사는 약학계 학부 과정을 이수하기 위해 필요한 기초 지식 측정과 응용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화학, 생물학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약학대학 편입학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을 조금 드리자면, 화학 과목에서는 계산 과정에 시간이 다소 소요되는 문항과 고난도 문제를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생물학에서는 타 대학에서 잘 출제되지 않는 영역이라도 출제될 가능성을 대비하여 고르게 학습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1단계에서 20%를 차지하는 공인 영어에 비해 80%를 차지하는 필기고사의 반영 비율이 월등히 높고 변별력이 큰 전형 요소라는 점 반드시 명심하시고 약학대학 필답고사 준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입니다. 우선 약학대학의 면접고사에서 결시할 경우 불합격 처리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타 약학대학과의 일정이 중복될 수 있으므로 면접고사에 참석하지 못해 탈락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12월 편입학 모집 요강 발표 시 타 대학들과의 편입학 일정을 충분히 고려하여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면접고사는 개인별 블라인드 심층 면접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약학대학 편입학 수험생이라면 본인이 약학 전공과 관련된 학업, 대내외적 경험, 약학의 학문적 관심과 이해도 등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답변을 진실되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본인이 경험하지 않은 사항을 언급하면 심층 면접에서 꼬리물기식 질문을 받으실 경우 감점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약학대학 및 자연과학계열 출신 전공자가 아닐 경우라도 포기하지 말고 최대한 약학 전공과 관련된 대내외적 활동이나 학문적인 경험 등을 준비하셔서 면접관 분들에게 최대한 어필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삼육대학교의 약학대학은 240학점 이상의 교육과정, 교양 39학점, 전공 201학점 이상을 통해 약학 이론, 실습 및 연구가 조화된 구조로 다음의 세 가지 내용에 중점을 두고 교육을 진행합니다. 첫째, 비교과 과정 이수를 통해 소통, 리더십 및 봉사 능력을 함양하며, 둘째, 5, 6학년 전공 실무 실습을 통해 병원, 약국, 제약회사, 행정기관, 연구소 등 다양한 현장 경험을 제공하고, 셋째, 기초과학부터 약리학, 약제학, 바이오 의약약품, 약물치료학, 실무 실습까지 연계된 고도화된 약학과 교육을 통해 미래의 약학 전문가를 양성해 오고 있습니다. 삼육대학교의 약학대학은 편입생이 정규 학사 일정에 졸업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과목 이수 계획을 수립하여 개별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편입학 이후에는 삼육대학교의 약학대학의 일원으로서 따뜻한 공동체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동아리 활동, 교수 학생, 선후배 간의 멘토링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편입학 이후의 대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임을 느낄 수 있도록 약학 전문가로서도 훌륭히 성장할 수 있도록 대학 차원에서 각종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는 점 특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삼육대학교 약학대학은 단순히 약사를 양성하는 곳이 아닌 생명을 다루는 약학 전문가로서 약학적 지식과 인간에 대한 책임을 동시에 갖춘 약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끊임없는 자기주도 학습과 타인을 위한 봉사, 그리고 진리를 탐구하는 학문적 자세가 특히 요구될 것입니다. 약학에 대한 열정, 공동체를 향한 사명감이 투철한 여러분이라면 우리 삼육대학교 약학대학에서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른 약학대학들도 많지만 차별화된 교육과 공동체 정신에 입각한 훌륭한 전문 약사를 양성하는 우리 삼육대학교 약학대학으로 편입학 수험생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